하나님 말씀 시편 78편 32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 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도 흔들리고 봄에는 땅에서 생명들이 솟구쳐 오르고 생동하는 계절이 나타나죠. 그러나 여름을 지나면서 장마가 오고 태풍이 몰아치면 수많은 생명들이 죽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고 정성을 들였던 모든 것이 다 파괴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람은 살리는 것도 있지만 죽이고 파괴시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람은 스스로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뭔가의 영향이 있을 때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죠. 남미에서 나비 한 마리의 날개짓이 지구 반대편에서 태풍이 몰아치는 원인이 된다. 이게 나비 효과거든요. 작은 시작이 큰 바람을 일으키는 겁니다. 왜 바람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모든 인생들을 이야기할 때 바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부는 바람이 아니라 바람에 떠다니는 바람. 우리는 우리 스스로 바람을 낼 수 없습니다. 무언가 나비 효과처럼 바람을 일으키는 것에 영향을 참 많이 받죠. 그 바람의 영향을 받는 그 중요한 날개가 우리의 마음이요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진리 안에서 세우지 않으면 그 마음의 프로펠러는 항상 세상의 파괴와 파멸을 향하여 간다는 거예요. 아무리 정성을 쏟아서 쌓고 만들고 이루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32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애굽을 떠나 하나님의 언약으로 그들을 가나안에 들여 보내려고 하셨을지라도 그들은 어땠어요? 여전히 범죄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치 그들의 마음의 믿음의 프로펠러는 완전히 동강난 상태에 있다는 거죠. 고장나 버렸다는 거예요. 나의 믿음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향하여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와 돌보심을 우리는 참 잘 까먹습니다. 누가 그랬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을 베푸는 삶이 날마다 순간마다 이루어졌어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그들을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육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구하며 자기의 배불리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들의 불어오는 바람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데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어떨까요? 나는 어떤 바람에 흔들리고 그 어떤 바람에 더 강력하게 내 마음이 요동치던가요? 그 세상의 육에 따르는 바람을 잠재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성령의 바람에 힘을 힘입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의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헛되이 보내게 하시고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수고를 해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하였던 전도서의 말씀처럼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누구 없이 살면, 하나님 없이 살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이 이 헛된 바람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마음은 항상 두렵고 걱정이 가득하고 근심이 가득하고 불안함이 가득하여서 마음을 두지 못하는 거죠. 정함이 없다는 겁니다. 프로펠러가 돌려면 축이 딱 잡혀야 되죠. 바퀴도 잘 돌아가려면 축이 잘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우리는 휠 밸런스라고 말합니다. 밸런스가 잘 맞아야 잘 굴러가고 흔들리지 않고 엉뚱한 데로 가지 않는 겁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의 밸런스를 잘 맞출 때에 잘 돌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그들에 대한 이 헛된 인생, 두려움으로 보내는 인생들에 대하여 심판과 징계를 내리셔서 죽이실 때에, 그때에야 불안과 두려움 속에 하나님께 매달리며 구하고 돌이켜 간절히 찾더라는 거예요. 바람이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 사람의 바람도 흘러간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붙잡는다는 거죠. 고난을 당해보고 징계를 받아봐야 그때서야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일은 사실 입과 혀로 아첨하고 거짓말할 뿐이라는 거죠. 왜? 그 결과를 보니 다시 어떻게 해요? 마음을 정하지도 않고 그때뿐이고 언약은 성실함으로 지키지도 않고 충성하지도 않는 모습을 보니 여전히 그 언약은 무엇을 위하여 주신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것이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이 우리의 마음을 정하는 데 있으며 하나님께로 우리의 축을 두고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반석이시고 지존하시는 분이시고 구속자이시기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변해요. 왜? 바람이라서. 우리가 바람이라서. 바람은 어때요? 한쪽으로만 항상 불어요? 동풍이 불었다가 남풍이 불었다가 서풍이 불었다가 하지 않나요? 여름에는 동남풍이 불고 남동풍, 또 겨울에는 북서풍이 몰아치잖아요.
그렇게 바람은 정함이 없는 거예요. 막 돌아요. 영향을 받는 대로. 신앙이 뭐냐? 하나님께로 마음을 정하여 두었기 때문에 이리저리 돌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좋다고 혹 이리 빠지고 저게 좋다고 혹 저리 휩쓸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하나님께로 향하여 불어내는 그 바람을 맞는 거예요. 그 불어오는 바람을 맞아 그 바람을 따라 날아가는 것이 신앙인 겁니다. 믿음은 날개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바람을 힘입는 자들은 하나님께로 비상하는 자들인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인생이 육체로 끝나 다시 가고 돌아오지 못하는 심판의 결과로 지옥 형벌을 받는 인생으로 떨어지는 바람이 아니길 원합니다. 육으로 사는 자들은 바람과 같다는 거예요. 죽는 바람, 사망의 바람에 휩쓸려 그대로 모든 것이 사라지고 무너지는 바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변함이 없으신 우리의 하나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대로 비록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 죄악을 덮어주시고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여러 번 돌이키시고 그분을 다 쏟지 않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대하셨던 것처럼 여전히 우리 주님은 살리는 영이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살리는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죽이는 영으로 말미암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살리는 영으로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들어가야 합니다. 주의 품 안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어넣으시는 성령의 호흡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 성령의 호흡, 생명의 호흡이 무엇입니까? 들숨과 날숨이 있죠. 우리는 바람이 들어오지 않으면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숨을 쉰다는 게 뭡니까? 바람을 집어넣고 바람을 내뱉는 거예요. 우리의 폐가 호흡을 할 수 있도록 횡격막이 움직이지 않으면 폐는 스스로 운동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폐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우리 몸에 이 호흡을 할 때 단전을 내밀 때, 하복부를 내밀 때 폐가 커지면서 호흡을 당기고, 그리고 이제 내뱉을 때는 내쉬는 것이지 폐는 결코 호흡하지 않아요.
우리 인생도 그렇다는 거예요. 나도 나 스스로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호흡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시고 살리게 하실 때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얻은 것이 없던 베드로처럼 빈 그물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뭐 해버리시면, 예수님이 호흡으로 불어 넣으시면 막 뭐가 몰려왔어요? 물고기가 스스로 알아서 그물 속으로 들어왔잖아요. 누구의 호흡을 따라가야 되겠어요? 성령의 호흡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결단해야 하는 겁니다. 돌이켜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의 호흡을 해야 되는 거죠. 마음의 진실된 회개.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기 위하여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의 삶, 하나님을 배반했던 우리의 삶, 우리가 언약에 성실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혀와 입으로가 아니라 내 마음으로 정하고 드리는 회개, 돌이키기를 결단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닮아가는 그 회개를 통해서만 우리가 진정 살리는 호흡으로 성령이 살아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이미 아셨어요. 아이고, 저네들 바람이구나. 신앙생활도 어때요? 바람 같은 신앙생활이 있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의 신앙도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 앞에 드려지는 한날의 복된 주일을 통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언어가 살리는 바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동을 통하여 여러분이 무언가 마치 아마존의 나비가 날개짓을 하는 걸 통해 태풍을 일으키듯 여러분의 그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태풍이 몰아쳐 영혼을 살리고 우리 금구제일 교회를 살리고 이 지역을 살리는 하나님의 바람들이 되셔야 한다는 거죠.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백성으로 신실하지 못함을 회개하며 우리가 입술로만 혀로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으로 통회하며 자복하며 오늘도 드려지는 이 예배의 하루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더 힘입게 해주시라고, 위로를 받고 또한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시라고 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신실하심을 나타내 주셔서 변함이 없으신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운행하신 주님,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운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지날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령의 호흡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이제 오늘 하루 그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우리도 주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를 나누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쁨과 평강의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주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